안녕하세요. 정샌님입니다. 오늘은 오일파스텔로 그 전에 과슈를 그렸던 풍경을 그려볼 건데요. 문교 칠십이 색 오일파스텔입니다. 먼저 연보라색으로 하늘을 칠해줄 거예요. 근데 다 진하게 색칠하기에는 색깔이 조금 진, 진할 것 같아서 이렇게 흰색을 덮어서 한번 톤 다운 시켜주려고 합니다. 그리고 위에는 손으로 비벼준 거고요. 다리를 그리고 그 다음 어두운 풀 부분을 그려봤어요. 오일 파스텔은 색깔이 위에 쉽게 잘 덮이지는 않아서 이렇게 다른 색을 색칠을 해야 할 때는 다 색칠을 한 다음에 위에 색을 올리는 것보다는 공간을 남겨두고 이렇게 그려가는 게 훨씬 선명한 색깔을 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먼저 초록색으로 풀 부분들을 미리 칠해주려고 합니다. 오일 파스텔의 매력은 이렇게 색깔을 바로바로 칠하면서 섞을 수 있다는 건데요. 과슈는 아무래도 먼저 색깔을 만들어서 칠해야 되지만 과슈는 이렇게 스케치북이 바로 색을 섞는 팔레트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강에 이런 불빛을 그릴 때도 과슈랑 다르게 이제 다른 주황 색깔 계열이 올라가야 되는 부분은 좀 공간을 남겨두고 색칠을 해줬고요. 그래도 조금 더 진한 색깔은 밑에 색깔이 칠해져 있어도 비교적 덜 묻어나오고 색깔이 잘 올라가는 편입니다. 그래도 어느 정도는 미리 생각을 해두고 색깔을 다 칠하지 않고 공간을 비워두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. 보면 중간중간 흰 부분을 남겨뒀는데 이건 나중에 찰필이라는 도구로 색을 문질러주면서 빈 공간들을 채워줄 거예요.
그리고 오일 파스텔이 조금 어려운 부분은 이런 미세한 부분 색칠하기가 힘들다는 건데요. 그럴 땐 찰필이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미세한 부분들을 비교적 쉽게 칠할 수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찰필로 색깔을 섞으면서 빈 공간을 칠해줄 거예요. 이제 나무를 그려보겠습니다. 뭔가 크레파스로 쓱싹쓱싹 그려지는 게 오일 파스텔의 매력인 것 같아요. 어, 진한 색깔이다 보니까 위에 잘 올라가기도 하고 또 옛날에 어릴 때 크레파스로 낙서할 때의 질감을 느낄 수 있어서 되게 매력적인 재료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색들이 과슈보다는 좀 더 선명하게 색깔이 발색돼서 조금 더 알록달록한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. 과슈랑 비교됐을 때도 오일 파스텔이 훨씬 이제 tone up 된 것 같은 느낌이 확 들죠. 그리고 힘을 줘서 콕콕 찍어주면 이렇게 색깔들을 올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명암을 주기도 과슈보다는 좀 더 쉽다고 볼 수 있어요. 이렇게 조금만 칠해도 색이 진하게 잘 발색이 되거든요. 이제 똑같이 포스카마카를 이용해서 반짝이는 부분을 그려줍니다. 이제 테이프 떼는 시간. 과슈랑 오일 파스텔을 이용해서 똑같은 풍경을 그려봤는데 어떠셨나요? 다음엔 또 다양한 재료로 그림을 그려볼게요. 안녕!